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정말 요청을 많이 주셨던 왓츠인마이백을 찍어보려고 해요. 제가 평소에는 짐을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동안 조금 미뤄두고 있었는데, 요즘에는 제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일이 많아지면서 큰 가방을 들고 다닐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어떤 것들을 들고 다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짠! 여러분들이 또한 궁금해하셨던 에르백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들이 대부분이 미니백이어가지고 좀 짐이 많은 날에는 세컨백을 들거나 아니면 이 에르백 혹은 샤넬 19백 그렇게 들고 다니고 있고요. 오늘은 제 가방 중에 가장 많이 들어가는 에르백을 가지고 왔어요. 이 에르백은 진짜 여기저기 잘 매치가 되더라고요. 엄청 많이 들어가요. 평소에 짐 많이 안 갖고 다닌다 그래놓고 요즘에 좀 짐이 늘더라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는 카메라, 브이로그용으로 구매를 한 카메라고요. 캐논 G7X 마크 3. 컴팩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색감이 좋아서 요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엽고 조그만 마이크를 달아서 들고 다니고 있어요. 사자마자 제가 떨어뜨려서 이게 안 다쳐요. 그 다음은 선글라스. 요즘 햇빛이 강하다 보니까 선글라스가 가끔 필요하더라고요. 선글라스를 사면 딸려오는 케이스 있잖아요. 그거는 너무 부피가 크고 해서 저는 이렇게 휴대용 파우치를 사서 여기다가 선글라스를 넣고 다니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고리가 있어가지고 고리 있는 가방들 있거든요. 도망다니지 않게 걸어놓고 다니고 있어요. 선글라스. 전 선글라스도 되게 많은데 요거는 재작년에 구입했던 젠틀몬스터. 그냥 기본 블랙 선글라스고요. 여기에 핑크로 포인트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가벼워가지고 이거는 샀어요. 순서 상관없이 그냥 집히는 대로 할게요. 이거는 킬커버 쿠션. 제가 진짜 쿠션 유목민이었는데 클리오의 이 킬커버 쿠션을 쓰고 나서는 진짜 정착했어요. 정말 안 써본 쿠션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걸로 정착을 했고요. 원래는 블랙으로 되어 있는 킬커버 컨실 쿠션을 써요. 그런데 요즘에 선크림만 바르고 돌아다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사라진 거예요. <laughs> 집에 여분으로 있었던 파운웨어 쿠션을 요즘에 쓰고 있어요. 컨실 쿠션은 진짜 커버력이 갑이고요. 이거는 그거보단 살짝 더 가벼운 쿠션이에요. 저는 피부 결 자체는 좋은데 기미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커버력이 좋은 쿠션을 써요. 근데 이제 커버력이 필요 없다, 나는 잡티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약간 좀 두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2호 란제리 컬러를 사용을 합니다. 그냥 쿠션이고요. 이렇게 찍어서 하면은 제가 피부가 흰 편이어가지고 제 피부톤이랑 거의 똑같아요. 거의 비슷한데 톤업이 되고 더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드폰, 지갑. 많은 분들이 명품 지갑을 쓸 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저는 명품 지갑을 쓰지 않아요.
페넥에서 지갑을 쓰고 있습니다. 산 지가 진짜 거의 한 10년 넘었나? 엄청 오래됐어요. 기억이 안 나요. 이걸 도대체 언제 샀는지. 그런데 이 브랜드가 전 진짜 너무 좋거든요. 반지갑보다 작고 카드 지갑보다 커요. 근데 카드가 진짜 많이 들어가요. 앞에만도 하나, 둘, 세 개 들어가고 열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정식으로 들어가는 거는 7개인데 그냥 이 사이사이에도 카드가 그냥 다 들어가고 현금도 접어서 넣고 다니고 있어요. 여기 페넥이 가죽이 좋아요. 제가 박스레더로 지갑을 들고 다니는데 이게 제가 10년 썼다고 했잖아요. 기스 보세요. 이게 장기스들이 나 있는데 더럽거나 지저분하거나 한 게 아니라 나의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 나랑 같이 나이를 먹고 있는 듯한 느낌? 그래서 이거 지갑은 정말 못 바꾸겠더라고요. 그리고 이만한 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진짜. 제 애정템. 이거보다 더 수납력이 좋으면서도 컴팩트한 거를 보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핸드크림이고요. 이솝에서 레저렉션 아로마틱 핸드밤. 이거는 집에서 이제 펌프로 쓰고 있는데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줘서 쓰고 있어요. 향이 아로마 향이라서 좋고요. 근데 저희 언니는 아기를 요즘에 키우다 보니까 이 향이 좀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아기 엄마들은 코가 같이 신생아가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아기 있는 집은 이런 거는 피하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루이비통 파우치? 인데 저희 언니가 저한테 선물 줬던 것 같아요. 립밤 같은 거 넣고 다니라고 줬는데 너무 조그매요, 진짜. 그래서 뭐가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카메라 배터리 2개, <laughs> 브이로그용 카메라 배터리 2개 넣고 그러고 다녀요. 이것도 열리는 게 있어서 돌아다니지 않게 뭐 고리 같은 거 있으면은 가방에다가 이렇게 걸어두고 다니고 있어요. 요것만 꺼내면 끝입니다. 자질구레한 것들을 다 조셉 앤 스테이시 파우치에다가 넣고 다니고 있어요. 이게 정말 무한대로 늘어나서 온갖 자질구레한 것들 있죠. 조그만 것들. 그런 건 전부 다 여기 안에 때려넣고 다닙니다. 일단 차키. 이거는 조그만 파우치인데요. 귀마개를 들고 다녀요. 이렇게. 차로 이동할 때, 뭐 옆에서 탄다거나 어디 뭐 버스, 기차 뭐 이런 거 타고 이동할 때 자고 싶다 할 때는 이거 귀마개 꽂고 그러고 잡니다. 사실 이 파우치는 귀마개를 담으려고 가지고 다니는 파우치는 아니고요. 마사지를 받는다거나 운동 가서 씻는다거나 할 때 액세서리들을 좀 빼놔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액세서리들을 빼서 이 파우치 안에다가 보관을 해놓습니다. 잃어버리지 않고 좋더라고요. 망신창이가 됐네. 택배 언박싱에서 소개드렸던 종이비누. 엄청 커서 저는 한번 쓸 때 이렇게 반으로 쭉 찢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딜 갔을 때 비누 없는 곳이 꽤 있더라고요. 화장실 갔다가 손 안 씻으면 너무 찝찝하잖아요. 그래서 꼭 이 종이 비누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집게핀. 제 머리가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좀 찝어놓으려고 가지고 다닙니다. 그냥 인터넷으로 5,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튀지 않게 쓰려고 이렇게 심플한 걸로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또 머리끈. <laughs> 무용을 하는 사람들은 병이 있어요. 머리를 풀고 나가도 머리끈이 없으면 진짜 손이 떨리는 머리끈 금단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꼭 머리끈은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 여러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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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고 싶은 거, 이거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해요. 카멕스 립밤인데요. 그냥 카멕스 립밤이 아니라 medicated라고 써있어요. 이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아는 moisture, 그거는 촉촉하게 수분 공급, 이거는 medicated 해서 치료가 되는 그런 뜻이거든요. 저는 얼굴도 좀 건성인데 입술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한여름에도 이렇게 피가 터질 정도로 입술이 건조해요. 그런데 이 립밤을 만나고 나서는 입술이 건조할 틈이 없습니다. 그냥 수분 공급만이 아니라 각질도 없어지고 진짜 좋아요. 이거는 그냥 써보셔야 돼요. 친구가 미국 갔다가 사들고 와가지고 선물을 줬는데 민트 향이 많이 나서 처음에는 좀 별로였어요. 그런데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쓰게 됐고 지금은 향에 익숙해졌는데 그냥 이거는 성능 때문에 써요. 정말 너무 좋아요. 카멕스의 발암물질 뭐 이런 얘기 있는데 그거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그거는 튜브형에서 검출이 된 거고요. 이 스틱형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거 저 믿고 한번 써보세요. 이거 바르면 처음에는 입술이 화한 느낌이 들어요. 민트 발랐을 때처럼. 근데 그게 나중에는 그 느낌이 안 들면 치료가 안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효과가 너무 좋아요. 처음에는 이거 구하기가 너무 어려웠는데 아이허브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허브에서 꼭 10개씩 구매해서 침대 옆에, 가방 안에, 작업하는 데에, 거실에 막 이런 식으로 제 손이 닿는 모든 곳에 놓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타이레놀. 전 두통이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두통약은 꼭 가지고 다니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에어팟. 여기에 머리끈이 3개가 감겨있죠? 이거는 직업병인 것 같아요. 편의점에서 파는 그런 머리끈인데 이런 거는 보관하기가 좀 불편하잖아요. 근데 에어팟에다가 껴놓으면 보관하기도 쉽고, 그리고 혹시라도 이거 집게핀, 머리핀 이런 거 없을 때 항상 스페어가 있으니까 안심이 되고요. 또 에어팟이 어디다 놨을 때 미끄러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감아두는 편이에요. 또 장점은 친구들도 에어팟이 있을 거 아니에요. 구분이 돼서 좋습니다. 내 거는 언제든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립스틱이 3개가 나왔는데요. 이거는 슈에무라 핑크 375. 이것도 진짜 여러분 강력 추천. 제가 여름 쿨톤 라이트예요. 컬러 쪽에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이제 진단도 해주고 어울리는 컬러도 찾아주고 했는데 그 친구가 추천을 해준 여름 쿨톤의 mlbb 립스틱. 여러분 진짜 뻥 안 치고 제가 립스틱은 하나를 사서 다 써본 적이 없거든요. 이거는 지금 4통째. 진짜 다 달아서 막 긁어 쓰고 또 사서 쓰고. 열면 이것도 거의 다 써가. 이거 진짜 찐이에요. 이거 다 끝까지 연 거예요, 여러분. 말린 장미 색깔인데 쿨 톤으로 말린 장미 색깔 나오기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너무 진해 보이시나요? 이게 실제로 보면 그렇게 진하지 않아요. 엄청 튄다거나 하지 않고 그냥 되게 자연스러운데 정말 mlbb. 말이 필요 없는 이런 말린 장미 컬러가 나옵니다. 문질러도 자연스러운데 저는 보통 풀 립으로 바르는 걸 좋아해서 풀로 바르고 있어요. 이거 정말 최고 최고. 그 다음은 그 컬러하는 친구가 이번 생일 선물로 준 거고요. 114번 임패션드라는 컬러예요. 친구가 여름 됐으니까 화사하게 좀 시원해 보이라고 저한테 추천을 해줬는데 이것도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세가죠? 이런 컬러고요. 너무 시원하죠? 그래서 제 친구는 또 이거를 문질러서 바르라고 하더라고요. 입 안쪽에다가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발라라 하더라고요. 지금 한번 좀 발라볼까요? 잘 안 지워지네? 제가 촬영한다고 너무 열심히 발랐나 봐요. 안 지워지네요. 좀 이걸로 두드릴게요. 입술색을 좀 지워놓고 어때요? 이거는 약간 과하지 않게 형광빛이 좀 돌아가지고 진짜 여름에 너무 시원하고 상큼한 컬러예요. 이거는 틴트! 이건 진짜 쌩얼에 선크림만 바르고 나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틴트 들고 다니는데요. 페리페라에서 샀고요. 이름이 너무 웃겨. 파워 간증. 누구의 추천도 없이 그냥 제가 샀는데 색깔이 그냥 그래요. 자연스러운 핑크 컬러고요. 이 중에 제일 어둡죠? 이 컬러예요. 쌩얼인데 입술까지 죽으면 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바르고 다니고 있어요. 저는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녀서 들고 다니는 용품들이 화장용품들은 많이 없어요. 대신에 입술은 정말 꼭 바르는 편이거든요. 입술까지 안 바르면 정말 아픈 사람처럼 보이더라고요. 입술 제품은 이렇게 4개 꼭 들고 다니는 편이에요. 이렇게 제 가방 안에 들어있는 것들에 대한 소개가 다 끝났고요. 제가 평소에는 미니백을 들고 다닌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는 이 파우치도 안 들고 다녀요. 가장 작은 가방이라고 쳤을 때 핸드폰, 에어팟, 차키, 이렇게 립스틱 3개, 지갑에서도 카드 2개 이렇게 넣고 다녀요. 오늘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의 요청에 힘입어 왓츠인마이백을 찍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